졸렬킹의 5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늪지대 탐사를 시작할 겁니다. 늪지대 하면 생각나는 동물이 있죠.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오지는 않고 대신 마오카이가 나옵니다. 저에게 소중한 자원이니 잡아줍니다. 추가로 오늘의 목표는 본매스 위치 찾기와 순무 찾기입니다. 마오카이를 잡으면 뿌리와 찌꺼기를 주는데 뿌리는 갑옷 재료로 쓰이고 찌꺼기도 나중에 쓰이니까 일단 잘 모아두겠습니다. 던전 위에 포탈을 깔고 던전에 들어갔습니다. 늪지대의 던전, 침수된 지하실입니다. 여기서는 철, 사슬, 고대의 나무 등을 파밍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똥덩어리를 캐면 고철을 주고 그 고철을 구우면 철이 됩니다. 물론 던전이니까 몬스터들도 굉장히 많죠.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졸렬킹이요! 맞습니다. 제가 졸렬킹식 던전 털이를 보여드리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똥덩어리를 파다가 건너편에 몬스터가 있으면 뿔파괴기로 바닥을 두드려주면 됩니다. 그럼 저 멍청한 좀비 녀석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쫄아서 이러는 게 아니라 이게 효율적이라서 하는 겁니다. 망치질은 데미지가 들어가는 숫자가 안 보일 때까지 하면 됩니다. 다 잡은 줄 알았는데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그러면 좀 더 파고 다시 두들겨주면 되죠. 어차피 쟤네는 바보라서 들어올 수도 없습니다. 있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그냥 활로 잡으면 됩니다. 아, 꼬우면 너도 활 들고 오든가. 그렇게 다 잡고 넘어가 보니 운이 좋게도 비석이 있었습니다. 거리를 보니까 다른 섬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파밍을 하고 나왔는데 밖에 슬라임이 대기 타고 있더라고요. 깜짝 놀란 나머지 점프 눌러버렸습니다. 놀란 것과 별개로 일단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수레를 끌 걸 대비해서 길을 닦았습니다. 근데 길 닦는 것도 몹들이 방해를 해서 쉽지 않았습니다.
얘네들끼리 무슨 연락망이라도 있는 건지 뭐 좀 하려 하면 파티가 열리더라고요. 활과 몽둥이로 파티를 끝내고 다시 길을 닦았습니다. 길을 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숯가마와 제련소를 설치하고 고철을 구웠습니다. 드디어 철기시대의 도래입니다. 철을 굽는 동안 심심해서 집 앞 개울에서 넥을 잡았습니다. 근데 운이 좋게도 생전 처음으로 넥 이성을 만났습니다. 이루치 같은 느낌도 들고 신기했지만 저한테는 재료가 더 중요합니다. 이성넥이라 그런지 꼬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구미호도 꼬리가 9개인데 넥한테서 12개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기분은 좋았습니다. 구운 철로 일단 돌 절단기부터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조리하는 공간을 세련되게 바꿨습니다. 전에 것보다 훨씬 낫군요. 던전 하나를 다 털었습니다.
오케이. 많이 털었다, 이 정도. 이게 뭐 없지?
이제 여기 보이는 수레에 짐을 싣고 옮길 겁니다.
오케이. 이거 이제 이게 뽑아놓으시. 좋아. 이거 너무 좋다, 진짜.
이제 철도 모았으니 장비 강화의 시간입니다. 일단 사냥꾼 활부터 만들어줍니다.
이거지.
만들고 바로 3레벨까지 달렸습니다. 사실 바로 달린 건 아니고 질 좋은 나무가 부족해서 한 30분 동안 나무 캐다 왔습니다. 지금까지 늪지대 입구 부분만 탐사했었는데 이제 순무도 얻을 겸 끝까지 탐사해보려고 왔습니다.
어? 나이스 어붐이다.
순무 대신에 마오카이를 또 만났습니다.
약간 에이,
진짜로 얘네끼리 단톡방 있는 것 같습니다.
넌 뭐니? 어?
상황 정리를 위해 뿔파괴기를 꺼냈습니다.
그런데 잡몹을 정리하다 보니 마오카이가 사라졌습니다. 결국 찾아서 잡았습니다.
죽어야겠지.
길을 가다가 spawner를 발견했습니다. 가까이 가면 몹들이 나오기 때문에 멀리서 얍삽하게 없앴습니다. 하지만 이 이후에도 순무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케이.
아쉬운 대로 집에 복귀해서 일단 뿌리 갑옷부터 맞췄습니다.
이거지.
뿌리 갑옷에는 관통저항과 활레벨 플러스 15가 붙어있어서 완전 가성비 갑옷입니다. 쓸만큼 쓴 트롤 세트와는 이제 작별입니다. 늪지대의 끝까지 왔는데 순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포탈을 깔고 집에 복귀한 후에 본메스가 있는 늪지대로 여행을 떠날 겁니다. 어차피 보스를 잡으려면 가야 하는 곳이기도 하고 말이죠. 본메스가 있는 늪지대로 가기 위해 배를 탔습니다. 가는 길에 정말 운이 좋게도 평원 보스의 제단을 발견했습니다.
어? 저 야글루스 제단 아니야?
옛날에 저거 찾으려고 10시간 넘게 돌아다닌 적도 있는데 이렇게 찾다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대박. 미쳤다.
일단 지도에 표시해두었습니다.
와, 개미쳤다, 운빨.
역시 발헤임은 운빨게임입니다. 본메스가 있는 늪지대에 도착했습니다. 입구 부분이 평원이긴 하지만 어차피 이런 작은 평원에는 몹이 스폰되지. 역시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됩니다.
걸리면 안 되는 소리가 난다 했더니. 너였냐? 어? 와, 씨.
대충 입구를 닫고 포탈을 미리 깔았습니다. 집 갔다가 다시 와서 순무를 찾았습니다.
이런데 순무가 있기 마련.
제 경험상 본메스가 있는 늪지대에는 대부분 순무가 있더라고요.
오, 찾았다. 아, 찾았어요. 순무.
순무도 찾았으니 본메스 앞 던전에 포탈을 깔고 5일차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